자, 안녕하세요. 박성필입니다. 자, 오늘 금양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양 에스엠랩 상장이나 이제 내년 4695 배터리 양산 등의 이슈가 있긴 하지만, 자, 실적 발표 시즌에는 금양이라는 기업은 주춤할 수밖에 없습니다. 금양은 2차전지 매출이 없죠. 자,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실적 발표 시즌에는 주춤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즉 이때는 분할로 대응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거죠. 저렴해지는 것이 예정되어 있는 이벤트 전에는 물량을 조절해서 차익을 일부 챙기고, 실적 발표 등으로 주가를 조정받을 때는 바닥의 근거를 확인하고 추가 매수로 평단을 낮춰서 에스엠랩 상장이나 4695 배터리 양산 등의 기대감을 가져가는 것이 리스크를 조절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금양처럼 비전은 있지만 아직 실적이 없는 기업 같은 경우는 실제 실적이 반영될 때까지는 리스크를 관리해야 하고, 그리고 리스크 관리가 오히려 쉬운 편입니다. 이렇게 지금처럼 실적 발표 시즌을 이용할 수가 있고 기대감만을 활용할 수밖에 없기에 상승과 하락의 단기 맥점이 어디인지 판단하기 수월하니까요. 자, 그리고 에스엠랩의 이 상장을 기정사실로 두고 투자를 해서는 안 됩니다. 기대감은 이미 일부 반영됐습니다. 다소 빠지긴 했습니다만 상장 심사 시기가 오면 또 이제 기대감이 반영되기 시작할 텐데, 자, 에스엠랩 기술 적정성은 통과를 했지만 재무가 자본 잠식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공장 지을 돈이 없기 때문에 금양에 투자를 요청하는 상황인데 아직 부족한 상황이죠. 결국 상장을 통해서 자금을 융통하겠다 라는 건데, 현재 에스엠랩의 매출은 작년 5억으로 고객사는 금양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 다소 경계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맹목적으로 상장이 될 것이다 라고 전제를 깔아두고 투자를 하시면 냉철한 판단이 어려워질 겁니다. 상장되면 좋죠, 당연히. 에스엠랩이 상장하면 지분가치가 6조라고 평가를 받습니다. 자, 근데 금양이 지분 20%를 확보하고 있고, 당시에 20% 지분을 사들일 때 2천억 정도로 사들였죠. 자, 20%면 1.2조의 지분이 됩니다. 그러면 자, 6조라고 평가를 받으니까 그렇게 되면 금양은 앉아서 6배의 지분 차익을 얻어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기대할 만한 부분이지만 상장이 확정되기 전까지는 경계를 해야만 합니다. 개인 투자자 말고 기관이나 뭐 외인이나 세력 등의 주도 주체들, 이들도 에스엠랩의 상장 여부를 보고 투자의 길을 새롭게 정립하게 될 겁니다. 자, 이들도 예단하고 매매하지 않는데 여러분이 예단하고 매매할 이유가 없겠죠. 리스크를 최대한으로 짊어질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금양이 현재 부족한 돈이 5,800억 정도가 됩니다. 자, 근데 단기 차입한 돈, 당장 급한 불만 끄려고 하더라도 3천억 정도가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 돈을 어디서 융통을 할까요? 이 자금을.
유상증자로 하겠죠. 주주배정 유상증자. 자, 상장 주식수는 늘어나게 됩니다. 유상증자를 하게 되면 상장 주식수가 늘어나면서 일단 주당 가치가 희석이 되죠. 자, 주가는 이 시총을 주식수로 나누면 이게 주가가 되는 거죠. 자, 근데 시총은 그대로인데 주식수가 늘어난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당 가치가 내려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 유상증자는 주가의 하락을 불러오기 마련인데 문제는 이 유상증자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겁니다. 금양은. 자, 일단 유상증자의 규모는 최소 3천억에서 많게는 5,800억까지 만들어야 되죠. 그래야 당장 금양이란 기업은 1년간 상장사로 연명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어때요? 금양의 주가를 보면 어떤 주체든 현재 물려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주도 주체가 팔아먹고 이탈을 하려면 매수해주는 주체도 있어야 되는데 이 개인 투자자들이 매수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대다수의 투자자가 물려있기 때문에 투매 물량이 나오더라도 그 물량을 받아줄 주체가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도 우위여서 거래 체결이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어떻게 되나? 주가는 하락하게 됩니다. 그리고 주가가 하락만 하고 있다면 유상증자가 흥행하기는 쉽지가 않죠. 유상증자가 흥행하려면 이 기업의 비전이 가까운 미래에 예정이 되어 있거나 아니면 가격이 적정 가치에 비해 저렴하거나 합니다. 자, 비전은 에스엠랩이나 뭐 기장공장, 4695 배터리 등등으로 계속 어필하고 있으나 현재 시장은 그렇게 받아들여지지 않는 것으로 보이고, 그렇다면 남은 것은 하나죠. 주가가 저렴해 보여야 한다. 억지로라도 주가를 끌어내려서 유증가액을 낮추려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은 억지로 낮출 필요도 없이 주가가 내려가고 있죠. 유상증자 하기 적기라는 겁니다. 대규모 유상증자에 최소 3천억 이상의 유상증자 시기가 지금이 적기다. 리스크가 상당히 큰 시점이다. 자, 금양에 관련 뉴스를 보면 뭐 재무건전성 빨간불에 소방수 나선 회장님, 취지는 일단 좋습니다. 뭐 자산 12배 성장, 영업이익 20년 만에 적자, 지난해 부채비율 285%, 유동비율은 17%, 류광지회장 개인 지분 블록들 후에 회사에 차입을 했다. 내용을 보면은 뭐 금양은 최근 3, 4년간 뭐 배터리 관련 신사업에 나서면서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지난해에는 자산 규모를 500억 원 내외 수준에서 6천억대까지 끌어올렸다.
자, 물론 미래가치를 위해서 회사에 투자하고 몸집을 부풀렸다라는 것은 당연히 좋습니다. 자, 근데 금양의 부채는 현재 높아지고 있고 상당히 높아지고 있고 유동비율은 낮아지고 있습니다. 이 유동비율을 끌어올리려면, 다시 한번 끌어올리려면 뭐가 필요하다? 자금 조달이 필요하다. 반드시 해야만 한다. 재무가 점점 악화되고 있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에 자금 조달이 필요하고, 자금 조달의 대표적인 방법이 주주배정 유상증자입니다. 자, 금양이라는 종목은 미래가치를 보고 투자한 사람밖에 없습니다. 자, 누구 금양의 발포제 보고 투자하신 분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니까 주주배정 유상증자에 거리낌이 없다라는 겁니다. 자, 기장공장을 위해서다. 에스엠랩 상장을 위해서다. value chain 완성을 위한 것이다. 4695 배터리를 완성하기 위함이다. 라는 명목으로. 자, 그리고 미래가치 얘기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자, 2차전지 미래가치만 보고 3, 4천원대에서 지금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발포제만 팔던 금양은 3, 4천원대였습니다. 2차전지가 사업에 추가되면서 기대감에 주가가 오른 거고요. 사실 지금 폭락한 가격인 69,200원. 자, 이것도 3,000원, 4,000원일 때에 비하면 어마어마하게 높은 가격대죠. 미래가치는 이미 반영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 기대감이. 자, 금양이라는 기업이 진행하는 사업 자체가 없는 일이라는 게 아닙니다. 사기나 작전주라는 게 아닙니다. 뭐 기장공장이나 4695 배터리, 잠재적 고객사, 뭐 에스엠랩 상장을 필두로 수직 계열화로 value chain 완성 등등 앞으로도 기대감을 가져갈 만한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 실제로 이미 진행하고 있는 내용이기도 하죠. 자, 근데 이미 상당 부분 미래 가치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됐고 자금 조달이 필연적으로 동반될 수밖에 없는 그 상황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발생할 일의 우선순위는 하락이 먼저라는 겁니다. 자, 물론 수율과 469 배터리에 있어서 수율과 성능을 그 누구도 아직 본 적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지금 고평가가 됐는지 저평가가 됐는지 이미 주가에 반영이 됐는지 예단할 수 없는 부분이긴 하지만 자금 조달은 필연적으로 발생할 일이고 아주 높은 거의 확신에 가까운 확률로 주주배정 유상증자가 유력하기에 리스크가 예정되어 있다면 피해가는 것이 현명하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대규모 주주배정 유상증자 공시가 뜨게 된다면 주가는 당연히 하락하게 될 겁니다. 자, 물론 주관사가 실권주를 전량 매수하는 조건이 걸려있겠죠. 자금 조달에는 성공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근데 주가가 폭락하기 전에 주주배정 유증을 여러분이 경계를 했다면 물량 관리, 리스크 관리를 할 수 있을 것이고, 오히려 평단을 낮추고 물량을 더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자금 조달에 성공을 했다면 금양의 비전에 한 발짝 가까워지면서 반등의 신호탄이 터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긍정적인 측면으로는 이제 자체 개발이나 수직 계열화 등에 대한 기대감은 이미 반영이 됐지만, 자, 469의 성능에 대한 기대감과 수요에 대한 기대감은 아닐 겁니다. 469가 주목받기 시작한 것은 그리 오래되지 않았으니까요. 자, 그리고 금양은 양산을 1월에 시작한다고 했습니다. 자, 지금이 7월 말이죠. 사실상 8월. 자, 그러니까 8월이라고 한다면 10, 12, 5개월 정도 남았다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먼저 폭풍이 온다는 일기예보를 봤다면 미리 대비하면 되는 겁니다. 창문 걸어 잠그고 우비 우산 미리 챙기고 야외 일정은 취소하거나 실내 일정으로 변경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주주배정 유상증자라는 악재가 높은 확률로 예정되어 있다라면 미리 대비를 해보는 겁니다. 자, 물론 그럴 수 없겠지만 만약 발생하지 않았다, 어딘가에서 자금을 융통해왔다 라고 하면 창문 걸어 잠궈뒀던 거, 우비우산 미리 챙겨뒀던 거, 야외 일정 취소했던 게 나한테 큰 피해가 됩니까? 그냥 무사히 흘러간 것에 감사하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궁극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자금 조달이 반드시 필요한 금양이고 대규모 주주배정 유상증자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미리 대비를 하시라는 겁니다. 분할을 전제로 리스크를 스스로 축소시키라는 거죠. 자, 만약 여기서 이 바닥을 지켜주지 못하고 무너지면 다음 탈출 구간은 47,000원대까지 내려갈 수 있습니다. 자, 지금 기술적 반등이 일부 나오고 있는데 기술적 반등이 높게 가더라도 여기에 부딪히고 다시 내려올 가능성이 높고요. 자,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이 피해가야 할 리스크, 폭풍우가 온다라는 일기예보죠. 왜 피해가야 하는지, 근거는 있는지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문제가 있다면 대비책과 그 근거도 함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까 제가 분할을 전제로 리스크를 축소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어떤 방식으로 어떤 근거에 의해서 매수매도 타점을 잡는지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보가 제공되는 공간은 자, 영상 설명란에 보시면 여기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자, 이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링크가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라겠고요. 이 공간 안에서 제공되는 정보 일체의 금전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